Harmonic drive란? Harmonic drive는 특수 감속 장치입니다. 로 구성된 새로운 변속기 구조로 파동 발생기, flexible wheel, steel wheel로 구성된 새로운 변속기 구조입니다. Flexible wheel은 일반적으로 탄성 재질로 만들어집니다. 강철 바퀴는 일반적으로 고강도 재료, 견고하고 고정밀 기어가 있습니다. 고조파 전송 원리를 채택합니다. 사이의 상호작용을 통해 flexible 기어와 steel 기어, 샤프트의 고속 회전 운동을 안쪽으로 변환합니다. 샤프트의 감속 회전 운동으로 변환합니다. 고조파 감속기의 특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작은 크기, 높은 정확도, 그리고 높은 전송 효율. 특히 작은 부하가 있는 장소에 적합 및 제한된 설치 공간. 한성 자동화에서 생산한 고조파 드라이브, 비용 효율적이고 내구성. 산업 자동화에 널리 사용되어 왔습니다. 우리는 다음을 포함한 다양한 모델을 제공합니다. 에스에이치디, 에스에스에프, 씨에스에프, 씨에스디. 모든 제품을 사용자 정의할 수 있습니다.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 섹션에 메시지를 남겨주세요. 감속기와 기어박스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려면 팔로우하세요.